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주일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은혜로운 주일 되셨습니까? 회복이 있는 주일 되셨습니까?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셨습니까? 섬김과 봉사 가운데 기쁨이 있으셨습니까? 또 기도로 시작하고 또 감사로 마무리하는 그런 주일 예배가 되셨습니까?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저에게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저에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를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저는 여러 가지로 표현이 될 수 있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께서 내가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심, 함께 계심, 나의 찬양을 듣고 계시고 나의 기도의 소리를 듣고 계시고 또한 하나님이 목회자를 통하여 설교자를 통하여서 전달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내가 받고, 이런 것들 있죠. 이것이 느껴져야 되는 거죠. 영적인 그런 영적인 것으로 느껴져야 돼요. 그것이 없이 내가 맹목적으로 드려야 한다고 생각하고 드리게 되다 보면 그런 것이 이제 영적인 에너지가 결국 소모됩니다. 결국에는 예배가 굉장히 메말라져 버리는 예배가 되고, 내 눈과 내 귀가 바르게 열리지 못하는 거죠. 설교자의 설교의 메시지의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귀가 그 메시지를 모니터링하는 귀, 목소리 톤은 좋은가, 적절한 어휘는 사용하고 있는가, 우리 목사님의 제스처는 괜찮은가, 이런 쪽으로 발달을 해버리죠. 찬양대 음색은 좋은가, 찬양대 화음이 알맞은가, 찬양대의 선곡은 괜찮은가, 이런 쪽으로 발달해버리죠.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닌데, 찬양대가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진짜 그 마음을 담아서 올려드리는 찬양인가, 그것을 봐야죠. 그리고 그 가사의 은혜를 받으면서 찬양대가 찬양을 하지만 우리가 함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되어야 되죠.
설교자의 메시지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설교자의 영역 안에서 설교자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해야 되는 건 설교자의 영역입니다. 듣는 자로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라고 그것을 내 삶에서 녹여내야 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무너져 버리면 예배가 예배가 되지 않죠. 예배의 5가지 요소가 있죠. 예배 5가지 요소. 이게 뭐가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 순위가 아닙니다. 다 똑같습니다. 말씀이 있고요. 기도가 있습니다. 찬양 있습니다. 그 다음에 봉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례전이 있습니다. 이게 예배의 5가지예요. 그래서 말씀은 성경 봉독 순서, 또 설교자를 통하여서 메시지가 선포되는 것, 설교의 시간이 있고, 기도는 앞에 처음에 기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도 인도자가 기도하는 것. 예전에는 그걸 대표기도라고 그랬어요. 대표기도. 근데 요즘은 대표기도란 말 안 씁니다. 그래서 기도 인도라고 씁니다. 기도 인도. 그래서 기도 인도자가 기도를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모든 회중들 앞에서 대표로 서서 기도를 인도해 가는 것이고, 그 기도도 마찬가지죠. 이 기도가 뭐 길니 짧으니 뭐 어떤 어휘를 쓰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 모인 모든 회중들의 마음을 합하여서 하나님께 기도의 간구를 올려드리는 그 기도가 기도예요. 장로님 기도, 권사님 기도, 순서 맡은 자들의 기도가 되는 거죠. 기도가 있고 말씀이 있고 기도가 있고 찬양이 있고 봉헌이 있습니다. 예물을 준비해서 올려드리는 예배의 5가지 요소, 네 번째 봉헌까지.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성례전인데, 천주교는 성례전이 항상 있죠. 예, 매번 이 5가지를 각 다 지킵니다. 그런데 우리 개신교회, 개혁교회는 성례전이 매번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처한 상황에 맞게 성례전을 지키는데 세례식과 이제 성찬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식, 또 세례식 가운데는 성인의 세례식이 있고 그다음에 유아 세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배 요소들로 이제 나눠볼 수가 있는데, 모두가 다 중요한 예배 요소이고, 우리가 참 예배를 드리면서 이 모든 각 순서에마다 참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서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정말 내가 드려지는 예배, 참여하는 예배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팔짱 끼고 앉아가지고 예배 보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은연중에 습관이 되어서 예배 본다, 예배 본다 말 많이 하죠. 예배 봅시다, 예배 봅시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고쳐야 돼요.
의도적으로. 저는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지적할 겁니다. 예배 보십시다 하는 말 쓰지 마십시오. 예배 본다는 말은 틀린 말이에요. 예배는 보는 게 아니라 하는 거고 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do라는 동사를 쓰든지 서브라는 동사를 씁니다. 드려 올려지는 예배, 예배를 하는 동적인 의미로 예배하는 예배지 예배는 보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보는 게 아니에요. 저거 보는 거는 정말 TV. 그러니까 우리가 TV를 볼 때처럼 예배를 보는 거고, 저 밑에서 나는 제3자가 되어서 예배 참여자가 아니라 제3자가 되어서 예배를 관찰하는 거예요. 예배의 바른 자세가 아니에요. 물론 그런 의미로 예배 본다라고 쓰지는 않겠지만 너무 이제 입에 많이 배이니까 예배 본다, 예배 본다라는 말 쓰지만 그런 말을 앞으로 안 쓰도록 합니다. 예배 드린다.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우리가 돼야 되고, 오늘 우리 하늘소망교회에서는 이제 성찬 예식을 했습니다. 성찬 예식은 1년에 3번 잡혀 있습니다. 종려주일, 부활절 한 주 전인 종려주일에 성찬 예식이 있고, 9월달에 성찬 예식이 있고, 9월은 상황을 봐서 셋째 주든 넷째 주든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정해집니다. 그래서 9월 하순에 성찬식이 있고, 그 다음에 12월 성탄절 전에 함께 성례전, 세례와 성찬식이 세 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9월에는 성찬식만 있습니다. 성찬식만. 그래서 세례식은 전반기 한 번, 후반기 한 번 이렇게 세례식이 있습니다. 교회 상황에 맞추어서 더 충분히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니멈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미니멈. 미니멈 성찬식 3번, 4번, 5번, 한 달에 한 번 괜찮습니다. 형식화되지 않는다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성찬식을 함께 드리는, 왜냐하면 예배 기본 5개 예배 구성 요소 가운데 성례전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올해 두 번째 성찬 예식, 세례식은 아닌 성찬 예식만 드렸고, 본문 말씀을 무엇으로 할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이제 찬양으로도 이렇게 가사로도 쓰여진 본문 말씀이죠. 말씀, 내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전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담력을 얻었다라는 표현이죠.
이 담력이라는 것은, 본문의 담력이라는 것은 팔레시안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팔레시안이라는 것은 언론의 자유를 뜻하는 단어였대요. 언론의 자유. 그렇지만은 이것이 언론의 자유를 의미를 넘어서 발전해가지고 행동을 밀고 나갈 수 있는 용기라는 뜻으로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언론의 자유라는 의미의 팔레시안인데, 이 언론의 자유를 계속 이 팔레시안이라는 뜻이 하다, 이것이 의미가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행동을 밀고 나갈 수 있는 용기라는, 결단하고 나가는 용기. 그렇다면 이렇게 볼 수 있죠. 언론의 자유를 위해서 내가 공공적으로 어떤 스피치하기 위해서 내가 이게 퍼블릭 공적인 장소에서 말하는 어떤 언론의 기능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하기 위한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서는 결국 행동을 가지고 밀고 나가야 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이게 두 가지가 떨어진 것이 아니죠. 그러니 언론의 자유라는 의미의 이 팔레시안이 그 뜻이 나중에는 용기라는, 언론의 자유를 얻기 위한 용기, 이런 용기가 되었다. 담력. 그래서 이 담력. 그러니까 이게 어떤 표현으로 쓰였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용기와 담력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용기와 담력. 우리는 지금 너무나 은혜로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성령에 함께 하시고 또 감화 감동의 역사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죠. 언제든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 시절 십자가의 사건 이전에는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지 않았는데 내가 마음껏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도 내가 아련해서 내 생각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인간의 죄악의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서워서가 아니에요. 인간의 죄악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면 우리가 함부로 쉽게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용기와 담력을 얻고 나아가는 이유, 그 근간이 무엇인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 정리해버렸다. 정리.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다가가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그 가운데 험난한 여정도 있고 고난도 있고 그걸 겪어야지만 어떤 사람에게 갈 수 있다는 가정을 해볼 때 한 사람이 자신을 희생해서 그 가는 길에 어려움과 위험들을 다 자기가 정리를 해버렸다. 해결하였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보고 경험하고 믿고 내가 원하는 바 그분에게로 갈 수가 있는 용기가 생긴 거죠. 그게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거예요. 이런 의미로서 우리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럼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분인데 그가 휘장이라는 휘장. 하나님과 우리와의 막힌 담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막힌 담을 허무신 분이라고도 표현합니다만 예수 그리스도는 그 휘장이에요. 그 휘장이 찢어짐을 통하여서, 위아래로 휘장이 찢어짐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막혀있는 것이 열려지는 길이 되었다. 길이 되었다. 성경에는 여러 부분으로 예수님을 표현합니다. ἐγώ εἰμι라고, 헬라말로 ἐγώ εἰμι로 표현하는데 그 ἐγώ εἰμι 중에 9가지, 요한복음에 9가지 ἐγώ εἰμι가 있습니다. 첫 번째, 생명의 떡, 세상의 빛, 문, 선한 목자, 부활, 생명, 길, 진리, 참포도나무. 이 가운데 바로 ἐγώ εἰμι, 길이 됐다는 거죠. 내가 길이다. 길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건을 어떻게 표현하였느냐? 휘장 가운데 찢어지는 그 역사 상징을 통하여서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 십자가에서 자신의 육신이 찢어지는 것과 같은 것으로 우리에게 그 길을 열어주셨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표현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휘장이 찢어짐을 표현하고, 그 휘장이 찢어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이 십자가에서 찢어짐을 통하여서 우리에게는 길이 되었다. 우리에게는 길로 열어주셨다. 이렇게 히브리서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하늘소망교회가 성찬 예식을 하면서 이 보혈의 공로를 다시금 깨달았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때로 착각할 때가 있어요. 어떤 착각이냐? 나는 예수님 잘 믿는 한 부류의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그렇지만 안 믿는 저들은 죄인이고 악인이고 핍박자고 배신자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고, 만약 예수님 시대로 돌아갑시다. 그러면 나는 신실한 유대인이고 한 백성인데 저들은 바리새인들이에요. 저들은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바리새인이고 사두개인들이에요. 착각이에요. 내가 바리새인이에요. 내가 바리새인. 내가 사두개인이었어요. 착각을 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설교 시간에는 이게 설교가 이제 길어지면 안 돼서 제가 많이 줄였습니다. 왜냐하면 성찬 예식이 있기 때문에 줄였는데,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함께 우리가 생각해 볼 관점이 있는데 무엇이냐면은 그리스도인들의 착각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의 착각. 어떤 착각이냐? 말씀을 읽으면서 나는 선한 사이드, 선한 쪽으로 계속 생각을 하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나 상대방은 악한 쪽으로 놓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윗의 말씀을 읽으면서 다윗과 골리앗을 만약에 읽습니다. 그러면 나는 은연중에 다윗이 되어 있어. 그리고 내가 싫어하는 어떤 사람, 내가 이겨내야 되고 내가 극복해야 될 어떤 대상, 목표를 골리앗으로 만들어. 그런데 그게 맞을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게 좀 터무니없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내가 골리앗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골리앗이야, 내가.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난폭하게 구는 내가 골리앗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나는 골리앗 아니야. 다른 표현을 들까요? 저는 어렸을 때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키가 크지 않습니까? 아담 사이즈지 않습니까? 찬양을 좋아하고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나는 늘 다윗이라 생각한 거예요. 다윗. 나는 다윗과 같은 사람이야. 사울은요, 상대적으로 보면 키가 크다 그랬잖아요. 사람의 어깨 위가 더 있다 그랬으니까. 키가 큰 사람이죠. 포악하죠. 뭐 처음에는 안 그랬지만 나중에 그렇게 됐죠. 그러니까 나는 다윗이고 나를 괴롭히는 가상의 누군가를 사울로 보는 거예요. 사울로. 그러니까 나는 항상 다윗이라는 생각을 하고, 저 사람은 사울이야. 저 사람은 변질된 사람이고, 저 사람은 떠난 사람이고, 나는 다윗이야. 교만한 생각이에요. 내가 언제 다윗이었어요? 나는 나죠. 사람이 그렇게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현대 기독교인들이 그런 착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오히려 내가 사울이었어요. 내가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제사를 지내고요. 내가 하나님의 신실한 저 다윗과 같은 종을 핍박했고요. 내가 그렇게 못 살겠다. 내가 사울이에요. 내가 사울. 그래 나는 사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다윗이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바리새인들의 얘기를 우리가 쭉 읽으면은요. 나는 바리새인이 아니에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지. 13번째 제자죠. 그리고 저 사람은 바리새인이야. 저분은 성도 가운데 저분은 바리새인이고 저분은 사두개인이고 생각해요. 큰 착각이에요. 내가 바리새인이에요. 내가 바리새인. 내가 사두개인이고요.
그것을 우리가 늘 깨달아야 돼요. 그렇게 살아라는 뜻이 아니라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렇게 될 그러한 삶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자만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아라. 이미 나는 거룩하고 저들은 잘못되었고 저들은 골리앗이고 저들은 사울이고 저들은 바리새인이고 나는 거룩한 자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를 우리가 회개해야 돼요. 그 자체를. 한국 교회의 큰 문제 중에 이것이 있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 가운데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린 보혈의 피가 어떤 선한 사람을 위해 흘린 피가 아니라 오히려 악하고 비겁하고 죄악에 물든 내 위로 흘려진 보혈의 피다. 그래서 기억해야 된다. 우리가 다 배신자였고 핍박자였고 선동자였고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 한 발 빠져서 나는 아닌데 저들이 그렇다고 하는, 누가 그렇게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내 신앙을 바라보면서 장담할 수 있습니까? 장담할 수 있으면 그게 바로 바리새인 되는 거예요. 모든 목사도 마찬가지고 장로님들도 마찬가지고 중직자들, 오랜 신앙의 사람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다 고개 숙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고 여전히 죄인 가운데 있지만 의인이라 칭하여 주시는 이신 칭의의 은혜가 임하는 것, 역사가 임하는 것이 하나님이지 내 스스로가 나를 구원받았으니 나는 의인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까지 날마다 우리는 성화의 과정으로 성화의 과정으로 올라가는, 신앙생활이 이렇게 올라가, 때로 이렇게 내려가기도 하죠. 또 올라가고 내려가기도 하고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 신앙생활이에요. 이렇게 그냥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제가 설교 가운데 오늘 또 강조를 했고요. 결론적인 부분으로 히브리서 10장에는요, 열심히 모이자. 모이기를 폐하는 그 어떤 무리처럼 되지 말고 모임으로 사랑과 선행으로 섬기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 갑시다. 이렇게 설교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이렇게 늦게 또 방송을 켜게 된 거는 이전에 제가 섬겼던 포항 동부교회 우리 김영걸 목사님이 총회장이 되셔서 잠시 포항에 취임 감사 예배를 드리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오늘도 변함없이 이렇게 라이브 영상을 켜고 하는데, 여러분 제가 라이브 영상을 켜고 물론 자막도 달고 좀 이렇게 자르기도 많이 잘라야 되거든요. 막 중간중간에 이런 필요 없는 얘기들 막 자르고 깔끔하게 이렇게 하면은 참 좋은 영상이 되고, 또 카메라도 뭐 좋은 거 좀 해가지고 또 좋은 그 화질에 목소리에 이런 영상도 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만 그럴 여력이 없어요, 솔직히. 설교 준비도 해야 되고 목회도 해야 되고, 또 제가 또 박사과정 가운데 있으니까 마지막 학기인데 책도 읽어야 되고 레포트도 써야 되고 논문 준비도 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예. 요즘 제 평균 수면 시간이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잡니다. 예, 보통 보면 한 12시 이렇게 해서 자서 4시 반 전에 일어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새벽 기도 인도하고, 내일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제 정리하고 집에 들어가면 그 시간 될 것 같은데, 이제 새벽 기도하고 난 다음에 새벽 기도 마치자마자 6시 차를 타야 되기 때문에, 6시 반 차를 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움직여서 이제 챙겨서 가요. 그래서 또 서울 가서 하루 종일 10시까지 수업도 다 소화하고, 10시에 마치고 오면은요 11시 차 타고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 그러면 새벽에 도착하면 잠깐 집에를 못 갑니다. 예, 너무 늦은 시간에 또 뭐 오래 자는 것도 아니니까 새벽에 오니까. 그럼 바로 교회 와서 목양실 와가지고 잠깐 이렇게 눈 감고 있습니다. 눈 감고 있다가 새벽기도 설교 준비 또 하고, 이제 새벽기도 인도하고, 그래서 화요일 오전은 제가 이제 크게 활동을 안 합니다. 뭐 몸 상태도 <laughs> 피곤하고 하니까. 그래서 뭐 준비도 하긴 합니다만 제 일상생활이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중을 준비를 합니다. 하는데, 그래서 참 피곤이 좀 쌓이기도 하고, 오늘도 우리 교인분들께서 아유 저 피곤해 보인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좀 눈이 좀 뻘겋기도 하고 피곤해 보이는 <laughs> 눈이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뭐랄까요, 눈은 좀 피곤하고 좀 잠 좀 더 잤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지만 정신력, 이 영성은 아주 좋습니다. 맑고 좋고, 또 이 시간이 기대가 되고 기다려지고, 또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 너무 좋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포항에 갔다 왔어요. 포항에 갔다 와서 많은 우리 포항 동부교회 부목사 출신의 담임 목사님들이 많이 오셨어요. 와가지고 함께 인사하고 식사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포항 동부교회는 제가 9년 동안 있었던 교회, 과거형 교회입니다. 포항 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섭섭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현재 저는 하늘소망교회에 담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가 중요하죠. 그래서 대구로 돌아오는 그 차 안에서도 얼마나 감사한지 고향으로 다시 돌아와서 home sweet home 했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켜고 오늘 마무리를 하고 가는데요. 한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시고 또 한 주간도 보혈의 피를 생각을 하시고, 제가 오늘 할 말은 너무 많아요. 제가 할 말은 많고 또 기도의 제목도 많고 하지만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고 우리 하늘소망교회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예수 보혈의 피를 생각하며 묵상하며 말씀을 전하고 모든 성도들이 함께 성찬의 기쁨을 나누면서 또 예배를 잘 마치고 오후 예배는 중보기도 특강식으로 해가지고 이어지고 10월 달에 중보기도가 1기가 하늘소망교회는 중보기도 1기가 출발을 하고 또 전도대는 지지난주부터 시작이 되어서 전도대는 나가고 있고 기도와 전도, 말씀, 예배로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우리 하늘소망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속하신 교회 위에도 하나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고 멋진 한 주일, 행복한 한 주일 되십시오.